네, 식구들, 어, 민식형님께서 어, 주중 예배를 어, 못 나오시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어, 오늘 현희 아버님이 어, 찾아갔는데 어, 이렇게 저렇게 어, 원인이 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자세한 얘기를 말씀 못 드리겠고, 이러저러한 어, 이유 같다, 주중 예배를 어, 안 나오시겠다고 하시는 것이 어, 이러이러한 이유 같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어, 옥천을 갔다가 어, 지금 막 천안에 들어와서 어, 지금 어, 민식형님 어, 지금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희 아빠랑 지금 같이 만나서 어, 어떤 상황인지, 어, 왜 주중 예배를 안 나오시려고 하는지 좀 얘기도 나누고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제가 이제 이런 그 제가 이제 다니면서 어, 이런 영상을 찍는 것은 어, 담임 목회자가 어, 이렇게 어, 이런 일 때문에 저런 일 때문에 이렇게 어, 다니고 있다. 이제 이렇게 올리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 제가 민식형님 집에 지금 가고 있으니까, 이런 문제를 가고 있으니까 어떤 면에서는 어, 정말 저를 이 교회를 아끼고 저를 아끼는 분들, 또 여기 여원들을 아끼는 분들은 어, 민식형님과 경민 씨를 위해서 어, 잠깐이라도 기도하실 거예요. 저는 제가 이제 이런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기도해 달라고요. 제가 지금 이제 심방 가고 있으니까, 이런 문제로 어, 가고 있으니까 기도해 달라는 그런 어, 취지에서 이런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요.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꼭 뭐, 어, 오늘 이 건을 떠나서 제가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영상을 올리면 여러분들 어, 제가 이제 어떤 목적을 위해서 어딜 가잖아요. 어디를 향하잖아요. 그러면 그 목적을 위해서 어, 꼭 기도해 주시고, 그가 가난하든, 가난하든 부유하든 저희 교회를 한 달을 나왔든 삼 년을 나왔든 제가 어떤 문제로 어, 이렇게 어디를 간다, 누구를 만나러 간다, 어, 만약 그런 이제 영상을 올리면 꼭 기도해 주셔서 어, 저랑 함께, 저랑 목회라는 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과 제가 어, 한 몸이 돼서 목회하는 거니까 어, 꼭 그렇게 기도해 주셔서 어, 제가 어, 향하는 곳에 여러분들도 함께 있길 원합니다.